음, 선생님, 그러면 그 주에 금토에 두 번이 있는데 내용이 같은 내용이.
아닙니다. 왜? 주제가 없기 때문에요. 주제가 없습니다. 모르죠? 또 그날 갑자기 뉴스에 뭐 하나 나왔어. 야! 뉴스 이게 우리 도대체 마이너스인지 플러스인지 한번 토론 좀 한번 해보자. 같이 이제 뭐 별의별 얘기를 다 하는 거야. 아, 그렇게 얘기하다 보니까 아, 내 경험이, 나, 나도 그런 걸 경험해봤는데 이게 이렇더라. 어떤 새끼가 나한테 한대 때렸는데 그 새끼가 날 왜 때렸는지 이유를 지금 모르겠다. 우리 그걸 성에너지를 한번 풀어보자. 이제 풀어보면 말도 안 되는 얘기들이 이제 막 나오는 거예요. 뭐 그런 경험들. 그게 재밌습니다. 왜 일을 할 때는 어떤 사람은 참 즐겁게 일을 하는데 어떤 사람은 힘들게 일을 할까? 근데 그때 왜 일을 할 때는 이런 일이 생기고 왜 어, 여자들이 시기 질투를 왜 하는지, 남자들은 왜 자기가 참고 견딜 때는 잘 견디지만 못 견딜 때는 언제인지, 이게 다 이게 해석이 다 가능해집니다. 그러면 마음 원리는 뭔가요? 마음 원리는 내가 인생을 살아가는 기준점이고, 그리고 여러분들이 누구나 다 알고 있는 거기 때문에 다만 모르고 있다라고 생각했던 것 뿐이에요. 여러분들 마음 공부를 할 때 보면은 뭐가 만들어져 있습니까? 이거 내가 이미 다 알고 있는 거잖아요. 인간은 몸과 마음으로 구성되어 있다. 다 알고 있잖아요. 생각할 필요도 없잖아요, 그거는. 그러니까 마음은 의식과 무의식으로 되어 있습니다. 다 알고 있잖아요. 생각할 필요도 없잖아요. 애들도 알아. 근데 왜 그걸로 시작합니까? 인간은, 인간은 사람과 사람이 연결될 때 인간이라 그러고, 한 사람은 어떻게 되고, 그래서 사람과 인간을 구별하는 것부터 시작해서 인간은 동물하고 달라가지고 몸과 마음이라는 놈이 있기 때문에 그래요. 신체만 있는 게 아니라. 그래서 먼저 그거부터 알려주고, 그럼 마음이 어떻게 작용되느냐, 몸에 어떻게 연결이 되느냐, 그리고 몸으로 연결될 때 나타나는 현상, 의식의 현상들, 그리고 신체에 나타나는 현상, 그게 심리잖아요. 근데 그런 걸 이제 접근해 들어가는 거예요. 그게 원리거든요. 원리를 하나하나. 그래서 남자는 스트레스 받으면 어떻게, 어떻게 하고 어떻게 하고, 여자는 스트레스 상처를 받으면 어떻게 하고 어떻게 하고, 이게 다 원리잖아요. 모든 전 세계 모든 여자 다 똑같아요. 안 그런 사람도 있는데요. 볼 것도 없어요. 정반대가 작용한다. 무슨 뜻입니까? 문제가 생겼다는 얘기예요. 근데 그 문제가 좋은 거냐 나쁜 거냐 그건 몰라요. 그러니까 제가 흔히 웃으면서 얘기합니다. 저는 중증심리장애 말기입니다. 전 정반대로 해석하는 특징이 있거든요. 다른 사람들이랑 좀 달라요. 다만 저는 그거를 나쁜 용도로 쓰지 않도록 나와 타인에게 그 안전장치를 만들어 놓고 살아갑니다. 그것도 겹겹이 만들어 놔야 돼요. 제가 말기잖아요.
그런데 그 특징이 뭐가 있습니까? 남들은 모르는 거를 나는 보여요. 그게요. 해석이 돼요. 그래서 이 이론을 만들 수도 있었어요. 남들이 안 보, 남들은 그냥 지나가는 거를 왜? 아, 그, 그, 아예 미친 것 같아요. 그러니까 미친 짓 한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어떻게 하다 보니까 에너지까지 간 거예요. 중증심리장애 말기 아니면 불가능합니다. 근데 중증심리장애 말기 되기를 원치 않아요. 왜 그래요? 그건, 그건 인간, 인간의 삶이 아니거든요. 죽거나 죽이는 삶이 되는 건데 이거를 그냥 안전장치 만들어 놓다 보니까 그래도 요걸 만들어 놓고 내 욕심으로 쓴다면 벌써 전 종교 만들었겠죠. 저 사이비, 사이비 교주도 있겠죠. 그게 아니라 어떻게 하면 치유법으로 이걸 쓸 수 있을까? 그거를 목표로 해서 지금까지 이렇게 오다 보니까 많이 힘들었습니다라고 그냥 여러분들한테 이야기하는 것뿐입니다. 이렇게 중증 심리장애가 좋은 겁니까? 나쁜 겁니까? 그거는 모릅니다. 라고 계속 이야기하는 거예요. 그러면 이게 우리가 원리의 정반대로, 원리의 반대로 작용하는 게 좋은 겁니까? 나쁜 겁니까? 좋을 수도 있고 나쁠 수도 있어요. 스탠다드로 가는 것도 좋을 수도 있고 나쁠 수도 있어요. 왜? 인간이기 때문에. 제가 흔히 얘기합니다. 마음 치유하게 되면 행복하게 살아갑니다. 평범한 일상을 행복하게 살아갑니다. 다만, 다만 마음 치유에 안정돼서 이렇게 평온하고 행복하게 잘 살아가면 평온하게 행복하게는 살아가되 내가 원하는 큰 목표가 있다. 그거 이루는 건 다른 얘기입니다. 못 이룰 가능성이 되게 높습니다. 그리고 대부분은 평온하게 지금 있는 거 가지고 안정적으로 행복하게 돈이 없어도 진짜 행복하게 잘 삽니다. 돈 벌 이유가 없어져 버려요. 그냥 벌면 돼요. 그러나 이 중증 심리장애, 심리장애, 중증심리장애 이런 사람들은 돈 안 벌면 자기 죽어요. 그래서 돈 많이 벌어요. 성공 가능성이 매우 높아져요. 치유한 사람보다. 스탠다드로 가져가는 사람보다 삐딱선을 갖고 가는 사람들이 <laughs> 오히려 그, 그래서 이 스탠다드를 알고 가능하면 그쪽으로 가게 하기 위한 안전장치들을 만들어놔요. 근데 그 안전장치를 과연 만들 수 있겠느냐? 그거 안 만들어지면 인생 다 날아가는데. 나, 내 주변에 있는 사람까지. 그래서 지난번에 제가 뭐 무슨 치료법, 무슨 치료법 해가지고 강연을 하고 이렇게 갈 때도 치료, 마음 치료라는 방식도 있지만 그렇지 않은 방식도 있다라는 거를 제가 계속 그것도 하나의 치료입니다. 행복하게 가는 길로 쓰면 되잖아요. 이런 부분들을 나름대로 이야기를 많이 하는 이유입니다. 그래서 그러나 이 제스는 다릅니다. 제스는 이거는 뭐 아니면 도입니다. 죽느냐 사느냐. 그러니까 중간이 없어요. 안전장치라는 개념이 없어요. 그래서 제가 너무 위험하기 때문에 그동안 잘 안 해왔던 건데 또 섹스로 오해할까봐 안 해왔던 건데 이제는 그거를 건강하게 갈 수 있는 안전장치 역할이 모임을, 모임이 안전장치 역할을 하고 또 상담이 그 안전장치 역할을 합니다.
그래서 이제는 한번 진행을 해보려고 그렇게 여러분들에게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참고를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